자, 건강관리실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관리실은요, 여러분, 우리가 클리닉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이 건강관리실 클리닉 활동은 지역사회 간호사업을 전달하기 위해 가장 많이 이용되는 수단입니다. 가장 많이 이용되는 수단이 되겠고, 자, 클리닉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한데요. 여러분 머릿속에 건강관리실 클리닉이라고 하면 보건소를 기본적으로 떠올려주세요. 보건소 내에 보면 금연 클리닉, 영유아 클리닉, 모성관리 클리닉, 결핵 클리닉, 이거를 뭐 결핵관리실, 금연관리실 뭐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건소 내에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 외에도 뭐 보건진료소, 학교보건실, 산업장, 사회복지기관 내에 클리닉이 좀, 어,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클리닉에서 일하는 지역사회 간호사, 요것도 잘 기억해 두세요. 우리 건강관리실의 주관리자는 주관리자가 지역사회 간호사입니다. 그래서 클리닉 건강관리실에서 일하는 지역사회 간호사는 건강관리를 위해 찾아온 누구에게? 지역 주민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지역 주민이라고도 할 수 있고, 뭐 개인 또는 지역, 어, 지역사회의 기본 단위인 가족에게 자, 무엇을 예방, 조기검진, 조기치료, 재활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서비스를 뭐 간호를 제공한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자, 예방은 일 차 예방, 조기검진, 조기치료는 이 차 예방 배우셨죠? 재활은 삼 차 예방. 이런 식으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데 이거를 또 뭐라고 얘기하느냐? 포괄적이다라고 해요. 어떤 하나에 치우치지 않고 다양한 것들을 포괄적으로 전달하는 서비스를 하는 게 클리닉의 역할입니다. 자, 그래서 클리닉에서 일하는 어, 주 관리자는 누구다? 지역사회 간호사가 되겠고, 자, 이 클리닉에 찾아오는 대상자들은 누구예요? 지역 주민. 이들은 뭐 개인 또는 가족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 이들에게 무엇을 제공을 하느냐? 예방, 조기검진, 조기치료, 재활 등 포괄적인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건강관리실이다, 클리닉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